지금 대선이 한창이잖아요. 앞으로 부동산의 향방이 어떻게 될 거냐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뭐 여론조사를 해보면 일단 이재명 후보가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죠. 그래서 솔직히 다른 사람들 다 논하기 좀 그렇고, 자, 1등만 한번 논해봅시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됐을 때 우리의 관심사는 뭐? 아니, 부동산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너무 많이 물어봐. <laughs> 대답해 주기도 입이 아파 죽겠어요, 아주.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면 어떻겠냐. 점쟁이들은 알까요? 이제 좀 점쟁이가 판치는 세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예, 여러분들 누가 딱 집어줬으면 좋겠죠. 근데 정말 어떻게 될 거다 집어주는 사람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과감히, 아주 과감히 찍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투자를 딱 하면 게임 끝이다. 이 기회, 지금 두 번째 기회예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시면 여러분들 다음 기회 없어요. 이거 아는 사람만 합니다. 근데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너무 하기 힘들었다. 근데 이번에 다시 왔다. 어찌됐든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썼어요. 이재명 주택이에요. 주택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썼습니다. 이게 결국 뭐냐? 아파트, 사람들이 그 좋아하는 아파트. 저도 한때는 아파트 중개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어찌됐든 아파트 정책이다. 공급 늘리는 방식으로 잘 관리할 것. 예. 다 공급 얘기하고 있어요. 뭐 별거 없어. 솔직히 말하면 아직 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부동산 바닥 어디 있냐에 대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 부동산 바닥, 아파트 시장의 바닥 뭐다? 완화 정책이 발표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이재명 정부 발표를 안 했죠. 윤석열 정부도 아직 발표를 안 했습니다. 아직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잡혔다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완화 정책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저는 아직 부동산이 바닥은 아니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 자, 여러분들 여기 이거 공급을 늘려야 된다라고, 공급을 늘려야 된다고 계속 기사들도 나오고 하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공급을 늘리려면 정부에서 정책만 내놓는다고 공급이 되느냐? 박근혜 정부 때를 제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때 뭐였냐? 그때도 부동산을 저는 하고 있었습니다.
건설사들이 너무 힘들었어. 건설사들이 막 픽픽픽 막 다 쓰러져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야 난리 난 거지. 건설사들 그냥 망가지게끔 놔둘 것이냐. 건설사가 망가지면 공급은 누가 할 거냐 이거야. 난 솔직히 그래. 예? 건설사 다 망가지고 공급 정책은 핀대는데 소는 누가 키우고 건물은 누가 줘? <laughs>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건설사를 살리기 위한 미분양 아파트를 분양되게끔 하기 위한 정책들이 박근혜 정부에서도 나왔듯이 지금 여기서도 또 한번 나오지 않겠냐. 저는 조심스럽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옆에 그냥 제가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그냥 읽어봐요. 뭐 GTX 또 이렇게 얘기 나오고 뭐 1주택자 중심의 세제 완화. 뭐 그때도 그랬어요. 1주택자들이 아파트를 살 때는 취득세를 완화해주고 무슨 무슨 뭐 세제 혜택 정책 이런 게 바로 완화 정책이고 미분양을 해결하기 위한 정책들이다라는 거죠. 이런 정책들이 딱 나오기 시작한다. 그 뭐? 바닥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집을 사기 시작해. 그때는 뭐다 여러분? 동참해야지. 거기 같이 동참해서 분양권 잡아대고 아파트 또 사고 뭐. 이거에 또 하나의 수반되는 게 있어요. 금리. 금리는 당연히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게요 여러분. 아파트가 어떻게 될지. 이재명 대통령 당선인의 부동산 향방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또 재밌는 거 하나 뭔지 아세요? 역대 민주당에서 대통령 후보가 나왔다라고 하면 아유 부동산은 그냥 화랑이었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런 얘기를 모두 하지만 저도 잘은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히 신호는 올 것이다. 그 신호를 여러분들 기다리십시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제 1번 공급 확대 정책을 한다. 그러려면 지금 픽픽 쓰러지고 있는 시공사들을 살려내야 된다. 시공사 살리기 위한 정책이 발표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2번. 시공사를 살리기 위해서는 미분양분을 해소해야 된다. 그러려면 뭔가 세제 완화 정책이 나와야 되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이 두 개가 되면 그게 바닥의 신호다. 아파트 바닥의 신호다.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아파트를 다시 사 모으기 시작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죠. 자, 그러면 정말 오늘 중요한 핵심 키 포인트가 있죠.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고 있느냐, 여러분들.
다음 화면. 정말로 봐야 돼. 끝까지 봐야 돼, 이 영상. 여러분, 제가 여기 뭐라고 썼지요? 태양광, 태양광. 아니, 왜 부동산 놈이 왜 갑자기 태양광을 들고 나와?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이것도 우리의 하나의 분야입니다. 태양광을 할 수 있는 부지를 저희가 찾고 있어요. 근데 너무 힘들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재명 정부에서 이렇게 태양광 확대 공급 정책, 태양광을 할 수 있는 부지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거에 대한 완화 정책을 만약에 펴나간다면 앞으로 태양광 산업을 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너무 쉬운 질문을 했나요? 이겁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때 혜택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 길 지나다니시다 보면 지붕 위에 막 태양광들이 막 샥 있는 경우들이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치지. 야, 저기 뭐 태양광 했는데 뭐 했나 보다라고 하는데, 와, <laughs> 이게 엄청 짭짤해. 이게 엄청 짭짤한 정도가 아니야. 이거에 한번 맛을 들인 분은 이거 마약보다 더해. 이것만 찾아다녀. 왜? 이게 되니까, 이게 된다니까요. 어느 정도냐면 문재인 정부 때 지금 서남해라, 그러니까 남해 쪽에 태양광을 엄청 했어요. 엄청 했는데 다 막혔어. 왜 막혔냐? 너무 많이 했거든. 이제는 거의 포화야. 근데 앞으로도 더 기회는 더 있습니다. 선로 문제거든요. 이건 제가 다음에 한번 태양광에 대한 영상을 따로 만들 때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포화다. 그래서 밑에 지방에서는 향후 10년 동안 더 이상 허가를 내주지 않겠다라고 또 했답니다. 그래서 밑에 지방에 있는 태양광 관련 업자들이 더 이상 밑에서 못하니까 지금은 어디로 왔다? 북쪽으로 왔다. 북쪽 어디? 제가 있는 파주로 왔습니다. 지금요, 이쪽 파주 쪽에서 전라도 지방에서 온 업체들이 태양광 할 수 있는 땅, 지붕, 뭐 이것저것 다 찾고 있어요. 더 이상 전라도에서는 할 게 없거든. 근데 얘네들이 또 돈은 있어. 왜? 태양광으로 돈 많이 벌었거든. 근데 얘네들이 뭐 딴 거 할 거야? 태양광 계속 하는 거지. 전국에서 이제 태양광으로 돈 벌 수 있는데, 아, 파주가 딱이다. 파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파주뿐만이 아니에요. 김포로도 갔고 강화도로, 이제 강원도로도 많이 갔습니다. 어쨌든 밑에서 지금 태양광 업자들이 올라왔는데 이재명 정권이 어떤 발표를 만약에 한다. 이거는 미래예요. 당선이 돼서.
그러면 얘네들 또 밑으로 내려가겠지. 그러면 나는 뭘 한다? 여러분들은 뭘 한다? 아, 관광버스 대절해야지. <laughs> 관광버스 대절해서 밑에 지방으로 내려가서 땅 잡아야죠. 거기다 뭘 한다? 태양광 설치한다. 뭐 입 아프게 맨날 얘기해봐야 뭐 합니까? 정말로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저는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태양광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이거를 하느냐 마느냐, 이재명 후보가 정말로 당선이 된다. 딴 사람들 다 아파트 보고 있을 때 저는 이거 볼 겁니다. 정말로요. 얘 한번 해놓죠. 20년 가요. 20년 그냥 쭉이야. 근데도 안 한다? 그건 뭐 당신의 선택이지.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부동산 정책, 부동산 정책 이렇게 해서 그 기사만 보지 마시고 도대체 태양광이 뭐냐, 이재명이 맨날 아리백 뭐 얘기하고 신재생에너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게 도대체 뭐고 이게 부동산에 어떻게 접목이 되느냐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골똘하게 머리 이게 막 진짜 머리 아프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거 잡는 사람은 돈을 버는 거고 이거 못 잡는 사람은 또 도태되는 거야. 이거 코인보다 저는 솔직히 좋다고 생각해요. 앉아서 그냥 아니 땅 짚고 헤엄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정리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파트 정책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셔서 판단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뭘 했다? 태양광 해야 된다. 여러분 태양광 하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laughs> 같이 돈 좀 법시다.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